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새로 나온 거래 티어 리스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제 댓글에 이번에 새로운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는데 거래 티어 리스트는 언제 나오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드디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캐릭터들이 다 적용된 건 아니고요. 어느 정도 캐릭터만 적용이 되었다는 점 여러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또다시 캐릭터가 바로바로 업데이트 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과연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는 어디 등급에 들어가 있을까요? 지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네, 우선 빵점이 캐릭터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거의 거래 가치가 없는 게 백칠십 개 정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와, 진짜 많은 캐릭터들이 있죠? 이 친구들은 거래는 가능하지만 거의 거래 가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 가치를 매기지 않았으니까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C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등급은 십오 점부터 이렇게 구십구 점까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움직임이 없습니다. 좋아진 캐릭터들이 없으니까 말이죠. 여기 보시면은 캐럿이 오십 점인 것을 알 수가 있으며 사다오마오가 오십 점이고요. 그 다음에 린이 육십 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타스키드도 육십오 점인 것을 알 수가 있으며 또한 렌이 팔십 점이고요. 레이테루미가 구십오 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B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B등급에 새로운 인물들이 추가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바로 미스터 사탄이 있습니다. 이번에 사탄이 여러 명을 합쳐가지고 초사이어인인가 하여튼 빨간색 머리에 사탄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사탄의 거래 가치가 조금 올라왔더라고요. 원래는 B등급에도 오지 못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를 보시면 거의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B등급에 두 명의 캐릭터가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지 아시나요? 이따가 A등급에 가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키라의 순위도 조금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긴 하네요. 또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셨던 여기 바로 소코가 여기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뽑았기 때문에 등급은 상당히 낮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거래 티어 리스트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B등급을 보시면 이렇게 백 점부터 이백구십 점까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쇼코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보세요. 아쉽게도 백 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쭉 올려다 보면은 바로 사탄이 있죠. 이 사탄도 거래 가치는 백 점밖에 되지 않네요. 그리고 또 올려보시면은 제가 아까 거래 가치가 올랐다고 했던 아키라가 있는데요. 원래 아키라는 이백팔십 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어가지고 거래 순위는 올라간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거래 가치는 똑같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는 변함이 없죠. 그럼 드디어 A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등급에 정말 많은 캐릭터들이 생겼어요. 이거 다 넣느라 진짜 힘들었습니다. 와, 대박. 우선은 A등급 밑에 보면은 류하고 에스데스가 A등급으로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 축하할 일이죠. 그리고 마다라도 아직까지 A등급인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또한 야마토의 거래 가치가 조금 올라간 것 같습니다. 여기 슈퍼 초사이어인 사탄이 있는 거 보이시죠? 바로 포타라를 이용해서 합체된 것 같은데요. 이 사탄도 A등급까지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긴 하네요. 그리고 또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배갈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배갈이 거리 가치가 이렇게 높을 줄은 몰랐어요. 완전 말도 안 돼.
이럴 줄 알았으면 백알을 구했지. 제가 구십 퍼센트알을 구하려고 진짜 엄청나게 노력을 했거든요. 그냥 백알 구할걸. 너무 아쉽다. 그리고 또 그 위에 보시면은 새로운 캐릭터들이 나온 게 바로 이거입니다. 네코인데요. 슈퍼 초사이어인 네코인 것 같아요. 와, 이 친구도 여러 명을 합쳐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건데요. A등급 중반까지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올드마다라가 있는데요. 올드마다라도 거래가치가 꽤 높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위에 보시면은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 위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바로 여기에 있네요. 바로 에버가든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위에는 우리 블랙 에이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블랙 화염을 사용하는 블랙 에이스. 제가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에게 얻는 방법과 캐릭터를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이따 꼭 확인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새로 나온 탱겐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나머지는 거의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거래가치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다라가 삼백 점 그대로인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료 아스카하고 에스데스가 삼백 점 위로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케노 메이드 같은 경우는 오백 점으로 거래가치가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야마토가 아까 거래가치가 올랐다고 하였죠. 원래 야마토가 삼백이었는데 사백 점으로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벨페스가 구백 점인 것을 알 수가 있으며 골든 아그리파가 천 점으로 떨어진 것도 보여지긴 하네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들이 여기 있어요. 에버가든은 사천 점, 탱겐은 사천오백 점, 그 다음에 코큘, 이게 사탄이거든요. 슈퍼가 사탄은 오백 점입니다. 백 퍼센트 R은 천 점이고요. 그 다음에 레전더리 뮤즈는 천오백 점입니다. 그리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베아트리스가 천이백 점인 것을 알 수가 있으며 마다라 올드가 천오백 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크니스가 천팔백 점이죠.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키드고쿠가 삼천 점을 나타내고 있으며 야마토 육성은 삼천오백 점입니다. 그 다음에 다크블랙이 사천 점을 나타내고 있긴 하네요. 에스블랙 크로즈. 이 친구가 상당히 좋은데요. 제가 바로 리뷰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카게노가 팔천 점으로 살짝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노말레이킨이 구천 점, 그 다음에 오십 배 계약권이 구천 점을 나타내고 있네요. 그 다음에 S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등급에도 새로운 친구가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샴파입니다. 샴파는 하저 캐릭으로 얻을 수 있는 캐릭이었죠. 와, S등급까지 올라올 줄은 몰랐네요. 진짜 올타디 돈장사 잘하는구만. 그리고 또한 위에 하저파 캐릭이 또 한 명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피엘엔인데요. 피엘엔이 원래 조금 더 싸지 않았었나요? 제가 알기로는 피엘엔이 삼천 로벅스였고요. 그 다음에 샴파가 사천 로벅스로 알고 있는데 거래 등급이 조금 바뀐 것 같긴 하네요. 하여튼 그 외에 여러가지 캐릭터들이 있기 때문에 거래 티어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텐고쿠가 만 천오백 점으로 드디어 거래 가치가 측정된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챌린지 렌고쿠하고 신드바드가 만 이천 점입니다. 그르르스리가 만 오천 점이고요. 토비가 만 칠천, 캄바가 만 팔천, 진모리가 이만, 도우마가 이만 천, 그 다음에 바니걸이 이만 천오백입니다. 우르키오라가 이만 이천이고요. 파도루가 이만 이천오백, 피엘엔이 이만 삼천이네요. 와, 야마모토가 이만 사천오백이고요. 하시라마가 이만 칠천, 카이도우가 삼만 이천입니다. 셀벌린이 오만 오천이고요. 센지 무라마사가 육만, 그 다음에 골드 센지 무라마사가 육만까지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골드 토비가 팔만 오천이고요. 골드 캄바가 구만, 그 다음에 골드 진모리가 십만에다가 골드 우르키오라가 십일만이네요. 그 다음에 디비제트 브로리가 십이만 오천에서 십삼만이고요. 류쿠가 십팔만에서 십구만입니다. 그 다음에 대박이죠. 디비제트 브로리가 진화를 할 수 있거든요. 세 명을 모으면은 이렇게 울트라 디비제트 브로리로 바뀌게 됐는데요. 거래 가치가 삼십칠만 오천에서 삼십구만입니다. 대박이긴 하네요. 그 다음에 렘하고 갤럭시걸, 마지막으로 고블린 슬레이어는 소유자 마음이라고 되어 있긴 하네요. 그 다음에 여러가지 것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거래 가치가 변함이 없습니다. 완전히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세 배가 천오백, 브이아이피가 육백이네요. 그리고 파캡슐이 오천 점이고요. 로얄 캡슐 구백, 로얄 캡슐 플러스가 팔백 점에 펑키 캡슐이 삼백 점입니다. 그 다음에 백 퍼센트 알이 팔천 점, 구십 퍼센트가 삼천 점, 팔십 퍼센트가 사백 점이고요. 칠십 퍼센트가 삼백 점을 나타내고 있긴 하네요. 그리고 삼십 퍼센트 아이스도 어? 삼백 점이네? 뭐야? 삼십 퍼센트 에그아이스가 왜 이렇게 올랐죠? 오, 좋네요. 아, 에스에스가 올라서 그렇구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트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메뉴가 점점 더 사라지고 있는 것 같은 건 왜 그런 거지? 하여튼 보신 다음에 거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직까지 나와야 할 캐릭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구십 퍼센트 알부터 십 퍼센트 알까지 나와야 되는데요. 뭐야, 여기에는 오십 퍼센트 친구가 이 친구가 주인공인가? 어, 뭐야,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알들의 가치가 더욱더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개항신하고 키비토의 거래 가치도 나와있지 않고요. 퓨전도 나와있지 않습니다. 이 친구도 아직까지는 없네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모텐겐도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요. 아마 나중에 나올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킬로아하고 곤도 아직 나오진 않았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기회에 꼭 찾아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거래 티어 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